네, 자, 한화솔루션입니다. 에, 사만 오천 원에 이십 퍼센트 매수하신 분이에요. 어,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한화솔루션 진단을 자주 해드리고 있죠. 에, 그때마다 제가 전략은 에, 한화솔루션은 사만 원에 사서 사만 원과 오만 원 사이다. 그래서 사만 이천 원대에 매수, 에, 그 다음에 사만 팔천 원에 매도, 에, 그런 전략을 좀 제시해 드렸어요. 자, 지금은 오늘 오, 사만 팔천 원, 오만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당연히 이제 팔지 말아야죠. 오늘 제가 아침 열한 시 삼십 분 마스터 포커스 시간에 한화솔루션에 대해서 제가 에이에스를 해드렸어요. 그래도 이제 그 시간에 계속 그 종목 그 매매를 하라고 그랬거든요. 이제 바이든이 당선이 좀 됐기 때문에, 됐기 때문에 이제는 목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시장의 분위기도 바뀌었어요. 그럼 오만 원 돌파합니다. 아침에 제가 방송할 때 주가가 사만 구천오백 원이었어요. 이걸 오만 육천 원까지 가져가라고 그랬어요. 지금은 이제 이 종목은 단기 매매 한 단계 박스권이 올라간 거예요. 이제 아마 주가가 빠져도 저점, 저점이 어떻게 되냐. 이제 사만 팔천 원이 될 거예요. 네, 사만 팔천 원인데 일단은 그렇게 좀 전략을 먼저 좀 말씀 좀 드리고, 이번 바이든 당선자의 정책 중에서 신재생에너지, 어, 태양광 풍력, 예, 핵심이죠. 그 다음에 한화솔루션이 과연 혜택을 받느냐, 미국 시장에 신재생에너지 확대적인 수혜를 받느냐. 앞도 가장 혜택을 받습니다. 왜? 한화솔루션은 한화큐셀을 통해서 미국 시장에 진출해 있고, 특히 미국 시장의 가정용과 상업용 쪽에 태양광 모듈 쪽에 시장 점유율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일 위예요. 일 위입니다. 가장 혜택을 받습니다. 또 국내 업체들, 태양광 모듈 회사들, 태양광 모듈 회사들이 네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하나, 한화솔루션, 그 다음에 핸더 에너지 솔루션, 신성 이엔지, 오늘 상한가 들어간, 예, 그 다음에 에스에너지, 네 개 회사를 크게 볼 수가 있는데, 어, 신성 이엔지를 빼놓고는 네 개 회사들이 다 미국 시장에 진출해 있어요. 해외 법인을 통해서. 이게 미국 시장의 신재생에너지 확대 정책에 국내 업체들이, 예, 국내뿐만이 아니라 국내도 뭐 그린 뉴딜 정책 추진하니까 수혜를 받는다는 거죠. 여기다 이제 한화솔루션이 가장 핵심이죠. 핵심이고, 또 한화솔루션은 현재 지금 에, 경기 관련 섹터 중에서 화학업종이 가장 제가 모멘텀이 강하다고 그러죠. 예, 경기 관련 쪽에 가장 top pick은 제가, 예, 가장 업황이 좋고 실적도 좋은 게 에, 화학업종이라고 그랬습니다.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도 태양광 플러스 합성 수지 제품 중에서 특히 피브이씨가 초강세라고 그랬으니까 피브이씨라든가 에이비에스를 중심으로 최근에는 예사 또 주력 제품이 당연한 폴리에틸렌을 중심으로 해서도 가격 강세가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한화솔루션 올해, 올해 실적 아직 이 분기, 삼 분기 실적이 발표가 안 됐습니다. 아마 영업이익 이천이삼백억 나올 거예요. 시장의 가이던스보다 약간 상회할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내년도 실적은 어떠냐? 시장에서는 아, 화학업종들이 올해보다 내년도에 거의 뭐 적게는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정도 이익이 좋아질 거란 전망이니까. 그러니까 한화솔루션도 내년도 전망치가 올해 영업이익의 가이던스가 지금 육천억 정도가 좀 되는데, 시장에서는 그 일조 원이 넘어갈 거란 전망입니다. 그럼 주가가 당연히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자, 그래서 하나, 한화솔루션은 어떠냐? 오늘 뭐 기관 외국 투자가들이 뭐 쌍끌이 매수가 유입됐는데, 뭐 일단 고점 돌파를 했어요. 뭐 종가상으로. 근데 그러면 이 회사 이제 주봉으로 좀 봐야 돼, 월봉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회사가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주가 월봉이 보이네요. 이천십일 년도 말에 오만 칠천 원대까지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오만 육천 원 정도까지 얘기를 한 거예요. 일단은 해서요. 뭐 잘하면 뭐, 뭐 이번 주 내, 내지는 뭐 다음 주에 에, 십일월 달 안에 돌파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오만 육천 원 정도까지는 뭐 충분히 단기적으로 상승하지 않겠는가. 물론 중기적으로 본다 한다면 내년도도 뭐 태양광 관련 종목들의 핵심이니까 내년도는 뭐 육만 이삼천 원 정도 갈 수가 있겠지만 올해는 그래도 욕심 안 부리고 팔 수 있는 가격 자체가 오만 육천 원이 좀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매도 보유 전략이고 오만 육천 원까지 매도 목표 전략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